안녕하세요. 매달러 매일 달리는 러너입니다. 이번 12월 하와이 호놀룰루 마라톤을 대비해서 러너스월드 사이트에서 제공하는 서브 5용 훈련 프로그램을 지난주부터 시작했습니다. 미국 사이트다 보니 미터법이 아닌 마일을 단위로 사용하고 있는데요, 변환하기 번거로워서 저는 그냥 스마트워치 단위를 마일로 변환하여 사용 중입니다.
절반 정도 달렸습니다.
보고 계신 화면이 전반적인 훈련 프로그램의 모습인데요. 매주 월요일과 토요일은 완전 휴식, 수요일에는 인터벌, 일요일에는 LSD, 나머지 요일에는 이지 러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은 킬로미터당 8분 10초대의 속도로 달리고 인터벌 훈련 시에는 6분 초반대의 속도를 요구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마 반년 이상의 꾸준한 달리기를 해오신 분들이라면 크게 무리 없는 속도와 훈련 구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암튼 1주차 훈련을 끝냈고요. 큰 무리는 없었습니다. 다만 아직도 더위가 가시지를 않고 있어서 아침이나 오후 늦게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벌 역시 오랜만에 하다 보니 회복을 위해 스트레칭과 사우나, 냉탕 요법을 적절히 섞어서 사용 중입니다. 훈련법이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 링크와 PDF 파일 올려두도록 하겠습니다. 번역기 돌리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매달러 매일 달리는 러너였습니다.